네, 우리 찬송가 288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288장입니다. 288장 찬송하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 21절부터 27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1절부터 27절까지입니다.
우리 말씀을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각 지체의 각 부분이라. 네, 아멘. 네. 어제도 이제 많은 지체에 있는 한 몸이라서 그 안에 이제 우리 나 자신에 대해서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다, 뭐 이런 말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오늘은 이제 다른 사람에 대해서 특히 이제 약한 지체들, 좀 부족해 보이는 지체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할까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종종 어떤 이제 단체나 팀에 속해 있을 때 그 안에 있는 다른 사람들을 이제 스스로 또 몇몇 사람들이 이제 판단하고 평가하면서 이런 식으로 생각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저 사람은 여기 있어도 없어도 별로 차이가 없을 것 같은데, 혹은 저 사람은 뭐 맨날 이렇게 받기만, 혜택만, 우리 안에서 혜택만 받지 도움이 되는 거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예. 입 밖으로 이제 그 사람에게 직접 얘기하진 않지만 참 쓸모없는 사람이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시선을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군대가 그랬던 것 같아요. 예, 군대 안에서 흔히 뭐 고문관이라고 하죠. 뭔가 못하고 실수하고 실수가 잦고 좀 능력이 부족하고 이런 사람, 그럼 이제 대놓고 왕따를 당하기도 하고요. 또 은근히 이제 따돌리고 무시하고 계급 사회라고 하는 그 군대 안에서 계급까지도 초월해서 무시하고 이런 경우들도 종종 있습니다. 네, 세상에서는 그렇습니다. 능력이 부족하고 실수를 많이 하고 연약한 사람들은 때로는 무한 경쟁 시대다, 무한 경쟁인 세상이다라고 하면서 도태되어 마땅하다, 뒤처지는 게 마땅하다, 이렇게 천대받는 것이 마땅하다 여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종종 다른 사람을 그런 시선으로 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오늘 고린도 교회가 그렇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저 사람은 우리 교회에 도움이 안 돼. 저 사람은 별로 하는 게 없어. 저 사람은 참 쓸모없는 것 같아. 오늘 말씀의 21절에 이제 그런 내용이 나오죠. 눈이 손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너를 쓸데없다. 내가 보니까 너 쓸데없어. 그리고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어. 나 진짜 너 보니까 별로 쓸모없는 것 같아. 그렇게 할 수 없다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laughs> 몇몇 사람들이 몇몇 지체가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흔히 앞에서 뭔가 화려하고 겉으로 드러나는 것들을 보면 그런 은사들을 가진 사람들, 그렇게 은사를 발휘하는 사람들을 보면 막 박수를 쳐주고 인정해주고 하는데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사람들은 그러지 못한 경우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그렇게 쓸데없다고 말할 수 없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지 않는다. 그리고 너희 중에도 다른 지체가 또 다른 지체에게 쓸데없다 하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2절 이어지는 22, 23절을 보면 오히려 우리의 가치관을 뒤집어 엎는 그런 말씀이 나오죠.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이렇게 생각합니다. 건강하고 능력 있고 일도 말도 참 잘하고 그런 사람들은 중요한 사람. 몸이 약하고 느리고 늘 도움이 필요하고 실수도 많이 하고 부족한 그런 사람은 덜 중요한 사람. 근데 하나님은 이 몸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더 약하게 보이는 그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다. 우리 몸에도 그렇죠. 사실 우리 겉으로 드러나는 정말 귀한 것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 몸 안에 보이지 않는, 몸 안에 있는 보이지 않는 것들이 더 중요하고 요긴할 수 있습니다.
교회도 그렇습니다. 늘 앞에 서 있는 사람, 늘 앞장서서 말하고 앞장서서 판단하고 앞장서서 평가하고 그런 사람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름도 잘 알려지지 않은 채 뒤에서 묵묵히 자기 일을 감당하는, 자기 은사에 따라 자기가 맡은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교회가 건강을 유지하고 또 교회가 또 원활하게 다른 사람들의 편함을 누리면서 우리가 함께 모이고 함께 예배하고 또 우리가 할 일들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대단하게 보지 않더라도 주님은 대단하게 봐주십니다. 우리가 귀하게 여기지 않더라도 주님은 귀하게 봐주십니다. 왜 그럼 약한 지체에게 더 귀중함을 더하실까요? 24절 25절에 보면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부족한 지체에게 오히려 귀중함을 더한다. 귀하게 여기신다. 왜냐하면 몸 가운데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목적이죠. 하나는 몸 가운데 분쟁이 없게 하려고, 또 하나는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시려고. 만약 교회가 세상과 똑같이, 세상은 그래요. 잘하는 사람한테 상 주고 못하는 사람한테 페널티 주고, 잘하는 사람은 치켜 세워주고 못하는 사람은 도태시키고. 근데 만약에 교회도 그렇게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교회가 경쟁의 장소가 되고, 교회가 점수 쌓는 장소가 되고, 치열하게 다투고 치열하게 분투하면서 경쟁하면서 누군가는 올라가고 누군가는 내리깔고 그런 장소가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교회가 난리가 날 겁니다. 분쟁의 장이 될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그런 식이었습니다. 특별한 은사를 가졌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목소리를 내고 큰 소리를 치고, 그리고 실수하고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들은 아무 소리도 못한 채 그저 억압과 착취를 당하는 그런 세상의 구조를 그대로 가져와 있었던 거죠. 그래서 갈등이 있었고 그래서 파당이 있었습니다. 오히려 교회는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셨죠. 나는 건강한 자는 의사가 필요 없고 나는 그래서 죄인을 위해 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약간 그 교회를 병원처럼 이렇게 비유하신 거예요. 죄 있고 연약하고 부족하고 세상에서 소외당하는 사람들이 마음 편하게, 아니 회복되기 위해, 위로를 받고 치유받기 위해. 사실 그렇잖아요. 우리 죄 많은 우리가 용서받기 위해 오는 곳이 교회이지, 죄 다 해결하고 아무 문제 없고 그런 사람들만 자격을 갖춰서 모이는 곳이 교회가 아닙니다. 연약하고 부족하고 실수도 많고 손가락질 당하고 이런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위로함을 얻고 치유함을 받고 회복되어서 회복된 내가 또 다른 사람을 보듬어주고 회복시키고 서로 돌보라고, 서로 돌보고 서로 건강해지라고 서로 연약함을 보듬어주라고 그렇게 주님께서 모이게 하셨습니다. 근데 거기서 아, 나는 정상인데 저것들은 뭐 이러면서 스스로를 높이고 다른 사람을 무시할 때 그건 더 이상 교회가 아니겠지요. 네, 우리는 연약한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부족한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당연히 실수가 있고요. 당연히 내 눈에 안 차는 모습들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당연히 내 취향, 내 성품, 내 뜻, 내가 평소에 하던 것과 다른 모습의 사람들이 잔뜩 모인 곳이 교회입니다. 나는 우리 교회 사람들이 다 마음에 들고 다 내 취향하고 맞고 다, 그건 좀 이상한 거예요. 예, 그런 거 잘하는 데가 있어요. 신천지나 이런 데 보세요. 똑같이 옷 맞춰 입고 하얀색, 까만색 <laughs> 똑같은 동작, 예, 이런 거 되게 잘하죠. 예. 교회는 그렇게 공장처럼 사람들을 찍어내고 내 취향에 맞춰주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오히려 연약한 부분을 함께 나누어지고 짐을 함께 나누어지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26절에 몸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죠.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네, 이게 교회가 해야 할, 또 지향해야 할 모습입니다. 네, 누군가 연약한 또 실수가 많은 그런 지체가 있으면, 야, 넌 왜 이딴 식이야? 이게 아니라 내가 그 실수를 같이 져주고 내가 그 짐을 같이 들어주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교회 안에 이게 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어쩌면 주님이 그러니까 네가 그 자리에서 <laughs> 옆에서 손을 거들어줘야 돼 라고 말씀하시는 걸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좀 부족한 것 같은데 잘 봤어. 그 부분은 네가 옆에서 도와줄 수 있어야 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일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게 안 돼, 저게 안 돼, 이게 문제야, 저게 문제야. 예, 지적은 쉽죠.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건 교회에서는 주님의 부르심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짧게 이제 정리해 보면, 쓸데없다라는 말, 나 자신에게도 쓰면 안 돼요. 어제 말씀처럼 나 자신에게도 나는 쓸모없어, 나는 안 돼, 나는 못해, 이게 아니라 그런 말 버려야 된다고 했는데 다른 형제 자매에게도 동일합니다. 저 사람은 쓸데없는 것 같아. 저 사람은 뭐 별로 도움이 안 되지 않나? 이런 생각하시면, 그런 말 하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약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해주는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연약하고 부족하고 실수가 많고 그런 사람이 오히려 우리의 돌봄을 필요로 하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 일을 위해 부름받았습니다. 교회 안에서 힘들어하는 지체, 거동이 불편한 분 있으면 우리 그렇게 하잖아요. 같이 옆에서 거들어서 이렇게 자리로 안내해주고, 식사하실 때에도 우리 어르신들 미리 이렇게 밥도 식사 같은 것도 다 이렇게 떠나주고, 왜 그렇게 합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이잖아요. 우리 연약한 지체들을 돌보고 배려하고 섬겨주고. 마지막 세 번째, 함께 울고 함께 웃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26절 말씀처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함께 힘들어하는데 그냥 같이 힘들어만 하는 게 아니라 같이 울어주고 공감해주고 위하여 기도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리고 또 어떤 한 지체가 영광을 얻었을 때, 정말 잘했을 때 옆에서 칭찬해주고, 어제도 계속 계속 얘기했지만 잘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는 아, 그죠, 그냥 당연한 거지, 저렇게 해야지 <laughs> 라고 하면서 못하는 거 지적하는 게 정말 쉽습니다. 근데 잘하는 부분이 있으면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고 같이 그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쓸데없다라는 말 나에게도 남에게도 버리고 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 연약한 지체들을 귀중하게 여겨주고 섬겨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함께 울고 함께 웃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은사가 주제인 것 같지만 사실 그보다 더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한 몸이라는 걸 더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한 공동체로 한 몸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 주님의 부르심을 잊지 않고 또 감사히 여기면서 이 한 몸을 건강하게 잘 세워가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할 때 또 우리 안에 있는 연약한 지체들 또 암과 싸우고 있는 우리 박정자 집사님을 비롯해서 병원에서 또 치료받고 있는 분들 기억하시면서 우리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그리스도의 한 몸된 공동체로 불러주셨습니다. 저희가 때로는 그 사실을 잊고 살아갈 때가 있어요. 그래서 나 자신이 쓸데없다 여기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을 별로 쓸데없는 사람이라고 여기기도 하면서 내가 나한테 상처를 주고 또 내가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면서 그렇게 갈등하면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 몸으로 부르셨다는 걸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각 지체가 누구나 다 정말 소중하고 또 귀한 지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몸된 교회 공동체가 정말 건강하고 또 아름답게 잘 지내고 잘 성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세우셨고 우리를 이 교회의 각 지체로 불러주셨습니다. 저희를 각자 있는 그 자리에서 은사를 갖고 각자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칭찬해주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울고 함께 웃는 그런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